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 자, 오늘은 구제품의 리뷰를 해볼 텐데요. 유튜브에 오유비님이 신청하신 HGUC 구프 커스텀 준비했습니다. 발매는 2010년 11월에 했고요. 가격은 엔가로는 1600엔, 국내에서는 약 16,000원에서 한 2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기동전사 건담 MS-08 소대에 등장해서 엄청난 카리스마를 뽐냈고요. 파일럿은 노리스 패커드로 주인공인 아이나 가문의 집사이자 에이스 파일럿입니다. 육전형 건담과 EG8을 혼자서 상대하는 엄청난 파일럿 능력도 조종 실력도 보여주면서 사실상 내 최강의 파일럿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제 점수는 10점 만점에 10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프 커스텀이 할 수 있는 건 모두 재현이 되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거기까지 가동률까지 좋으니까 만점을 줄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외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프를 단순히 개량했다기보다는 오히려 그 이상의 뭐 강화가 더 어울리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은 뭐 머리부터 천천히. 네, 머리는 구프가 그랬듯이 좀 이제 모노아이 쪽이 약간 볼록하게 튀어나와서 화를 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표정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그거 외에는 뭐 기존의 구프처럼 생기고 뭐 납작한 머리, 그리고 우뚝 솟은 안테나까지 깔끔하게 보기 좋네요. 그리고 예, 턱 안쪽에 이 레버를 이용을 해서 모노아이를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약간 뻑뻑한 느낌도 들고요. 움직여주면 조금씩 더 움직일 수 있는데 약간 확실히 좀 뻑뻑한 느낌이 드네요. 굉장히 튼튼한데요. 네, 이렇게 모노아이까지 움직일 수 있고요. 그리고 와! <laughs> 몸통은 특히 가슴 부분이 굉장히 뭐랄까 보디빌더 같이 근육이 이렇게 막 솟은 듯이 올록볼록하니 되게 입체감이 장난 아니고요. 그리고 콕피트는 클리어 파츠를 이용을 해서 깔끔하게 디테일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는 네, 뭐 간단한 뭐 구프의 뭐 스커트 그대로죠. 허리에서 이렇게 쭉 이어져서 백팩까지 이어진 동력선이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것 때문에 허리 분할이 거의 안 됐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동력선 자체 연질 파츠를 이용해서 허리가 가동하게끔, 예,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커트도 좌우 스커트 다 가동을 하고요. 그리고 앞에서 있는 프론트 쪽에 있는 스커트도 약간씩 가동을 하기 때문에 다리를 움직일 때 있어서 좀 더 편한 가동률을, 예, 가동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이 굉장히 두껍습니다. 생각보다 팔뚝이랑 진짜 엄청 두껍거든요. 그냥 보기보다는 두껍습니다. 그래서 뭐랄까 이제 다른, 예, 몸통에 맞는 그런 디자인 프로포션, 네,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랄까 그리고 숄더 스파이크, 예, 어깨 숄더 스파이크. 다른 자쿠나 이런 거에 비해서 좀 더 이 뿔 때문인지 몰라도 굉장히 좀 아파 보입니다. 예, 근데 보통 이렇게 하면은 어깨가 잘 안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숄더 스파이크가 가동을 하기 때문에 어깨도 쉽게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왼쪽 팔에는 이 Gatling포가 달려있는 형태로, 예, 팔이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오른쪽 팔은 히트 로드가 내장되어 있는 형태의 팔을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좌우가 어떻게 보면 비대칭이라고 봐야겠죠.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손은 지금 끼우고 있는 주먹손이 한 세트, 예, 그리고 요 무장손이 또 이게 한 세트 들어있습니다. 좌우 한 세트. 그리고 오른손 편손, 오른쪽 편손까지 해서 총 5개가 부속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다리 같은 경우는 뭐 다른 기존의 구프랑 디자인이 똑같습니다. 예, 올록볼록 약간 입체감 있는 조형. 예, 그리고 좀 특징이라고 한다면 요 좌우의 덕트, 열을 방출하는 덕트가, 네, 좌우에 내장이 되어 있다는 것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외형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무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장으로는 히트 사벨, 그리고 히트 로드, 그리고 Gatling shield, 그리고 3연장 53mm Gatling포를 사용을 합니다. 차근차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사벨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칼의 형태. 네, 설정상에는 요 칼날이 발열을 해서, 예, 뜨거워져가지고 적을 녹여서 베어낸다는 설정이긴 한데요. 여기는 뭐 클리어 파츠 같은 것도 부속되어 있지 않아서, 네, <laughs> 뭐 그냥 그렇습니다. 참고로 쉴드 안쪽에, 다른 구프가 그렇듯 쉴드 안쪽에 이렇게 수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리고 히트 로드.
히트 로드는 이제 오른팔 내부에 여기에 내장이 되어 있는데요. 요 녀석을 빼고 들어가 있는 커버 같은 녀석을 빼면 안쪽에 구멍이 나타납니다. 여기에 리드선으로 재현이 되어 있는 히트 로드를 꼽아주면 간단하게 완성이 됩니다. 자, 쑥 꼽아주면 간단하죠? 자, 이런 식으로 히트 로드를 재현시켜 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요때를 위해서 이제 편손이 있는 거죠. 요때를 위해서 자, 이렇게 손을 편손으로 갈아 끼운 다음에 다시 여기다가 히트 로드를 끼워주면 아우, 엿 됐다. 완벽하죠. 자, 이런 식으로 편손으로 액션까지 취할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네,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Gatling shield. Gatling shield. 사실상 구프 커스텀의 대표 무기죠. 메인이라기보다는 대표죠, 대표 그냥. 예. 그래서 쉴드에 Gatling이 달려있는 형태고요. Gatling의 형태, 나쁘지 않고요. 육연장이고요. 예, 밑에 하단 부분에 탄알통까지 달려있고 그것과 Gatling 연결된 이 총알이 지나가는 이 길까지 완벽하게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요 무장용 손을 이용을 해서 끼워줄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 이렇게 한 다음에 팔에 끼워야 되거든요. 월라리? 예. <laughs> 손을 잠깐 떨궜는데 못 찾았어요. 네, 이런 식으로 손잡이에 손을 쥔 다음에 끼워주면 되는데요. 그러면 쉴드도 못 만드나? 당연히 쉴드도 그냥 쉴드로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뭐 끼우지 않고도 충분히 뒤에 있는 이 프레임들, 겉에 드러난 프레임들을 앞뒤로 그냥 벗겨주기만 하면, 아유, <laughs> 다른 게 빠졌어요. 잠깐만요. 다른 게 빠져버렸어. 얘가 이게 <laughs> 왜 이게 빠져? 황당하네. 에이, 에이, 들어가라. 들어가요. 자, 예. <laughs> 참네. 황당해라. 예, 요 녀석, 요 프레임 확실하게 요 프레임을 잡고 당겨주세요. 예, 이렇게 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쉴드가, 예, 그냥 구프의 쉴드가 완성이 됩니다. 그걸 이제, 예, 겉에다가 이렇게 그냥 끼워줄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그리고 3연장 53mm Gatling포, 왼팔에 고정되어 있는 고정무장인데요. 원래는 구프는 이 왼 손가락에서 이 Gatling을 쐈는데, 좀 더 이제 취급이 편해지게 해서 이렇게 좀 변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탄알을 교체를 한다거나 뭐 리필하는데 이런 데 있어서 좀 더 쉽다고 해요. 수리나 이런 것도 용이하다고 하니까요. 네, 간단하게 되게 근데 총알 구멍이 되게 커요. 이 포 진짜 대포급이에요. 대포급. 그래갖고 장난이 아닙니다. 센서 같은 거 움직여줄 수 있고요. 간단하게 네, 고정이 되어 있죠. 자, 그러면은 무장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가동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깨는 내부 polycap이 가동을 하면서 앞으로 쑥 튀어나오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깨 관절 자체는 볼관절인데요. 네, 상당히 편하고요. 그리고 센스 있는 거 여기 보시면은 Gatling shield를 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무거워서 어깨 관절에 돌기가 있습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네, 고정을 하라고 이렇게 돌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을 하면은 팔이 더 이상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Gatling shield를 튼튼하게 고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팔꿈치는 관절이 하나입니다. 관절이 하나고요. 90도가량 움직이면은 끝이네요. 뭐 근데 디자인상 좀 더 움직이면은 더 이상하겠죠. <laughs> 자, 그리고 허리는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볼관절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고관절은 좌우 스커트를 살짝 벌려주면은 조금 더 큰 넓은 가동 범위를 볼 수가 있습니다. 90도 이상 벌어지는군요. 그리고 드는 것도 앞쪽으로 스커트를 살짝 들어서 이런 식으로 좀 자연스럽게 다리 들어줄 수가 있네요. 많이 올라가진 않네요. <laughs> 자, 그리고 무릎 가동률은 이중관절입니다. 무릎은 일단 하나 둘 하면서 네, 하나 쓱 움직이고 둘 하면서 디자인이 허락하는 한 뭐 최대한 도로 굽혀지고요. 90도 이상으로 굽혀지니까 자연스러운 액션도 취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발목은 뭐 저희가 아는 자쿠랑 동일한 가동률을 갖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그나마 이제 앞으로 이제 프레임 자체가 이렇게 쑥 빠지는 자, 이런 기믹도 있기 때문에 좀 뭐랄까 접지하는 것 자체는 상당히 좋아요. 예, 접지가 상당히 좋아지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액션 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징 기믹을 봐야 되는데 왜 액션 포즈를 보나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지만 볼 거 다 봤습니다. 예. 더 이상의 기믹이 없습니다. 볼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액션 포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뉴얼! 나와라 매뉴얼! 매뉴얼에서 어떤 포즈를 할까? 오늘도 공식 포즈 어떤 걸 따라해볼까? 일단 뒤에 보니까 뭐 그냥 Gatling 포 액션이나 아니면 뭐 히트사벨 액션이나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보다도 뭐 그냥 Gatling shield 쪽이 낫지 않겠어요? 그죠? 뭐 히트로드도 있고 그런데 요 Gatling shield, 예, 요 액션은 좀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히트사벨을 높이 치켜 들어야 되는군요. 어깨를 슥 들면서 히트사벨을 확실하게 이렇게 쥐어줍니다. 어깨 싹싹 하고 각도 이쪽으로. 오케이. 그리고 Gatling shield를 있는 힘껏 들어주면 완성입니다. 있는 힘껏 이렇게 들어주면서 모노아이도 돌려야 되는군요. 모노아이도 자, 이쪽으로 보도록 모노아이도 돌려주고요. 다시 꼽아주고 고개를 살짝 돌려줍니다. 다리를 살짝 구부려준 다음에 멋지네. 멋진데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하면 됐나요? 그리고 각도를 살짝 위에서 봐줘야 됩니다. 각도를 살짝 위에서 보면서 더 위로 가야 돼? 엄청 엄청 위에서 찍었네 이거. 이렇게 한 다음 팔을 좀 더 돌려야겠죠? 자, 이렇게 해주면 끝! 끝입니다. 요랬던 액션 포즈가 이렇게 나쁘지 않은데요? 괜찮군요. 사진보다 나은가? <laughs> 자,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은 HGUC 구프 커스텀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예, 08소대 시리즈 최고의 파일럿과 최고의 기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직접 만져보면은 더욱 멋지다는 걸 느낄 수 있는 좋은 녀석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나 가동률이 좋아서요. 다양한 액션 포즈를 취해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채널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채널 구독을 하시면 보다 빠르게 새로운 영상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전 건담홀릭의 재룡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여러분 그때까지 즐거운 프라장가 되세요. 안녕. 빠빠시.